파워축구.
예, 강원은 제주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이 대 이로 비기면서 두 경기 무패. 광주는 아, 포항 징크스 깨지 못했죠. 다섯 경기 무승 사 연패입니다. 예, 최다 득점은 삼십이 득점 중에 고무열 선수 육 득점 시즌 아웃됐고, 광주는 서른 득점 중에 다섯 개 김주공. 강원은 홈에서는 십구 점 십이 실점, 그리고 원정에서 강원은 십삼 득점 이십이 실점, 다이나믹 포인트 황문기 삼십오 위, 한국영 육십팔 위, 광주 김주공 육십이, 이순민 칠십칠 위. 최다 몸값은 한국영 선수가 엄원상 선수에 앞섭니다. 엄원상 선수는 포텐이 있죠. 시즌 맞대결은 강원이 광주 상대로 매골 못 쳤습니다. 세 경기 무승. 최근 맞대결은 광주가 홈에서 강원을 삼 대 일로 꺾었고, 강원 키워드는 홈스트레이트 광주, 서울, 대구까지 홈 연전. 광주 키워드는 반등의 승부입니다. 승리 시 삼십이 점, 승부 예측은 무승부.
파워축구.